안녕하세요. 오늘도 또바기 마을에 놀러와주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환영하고 반갑습니다. 저는 또바기 마을의 주인장 또박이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5월 넷째 주 1차 정산의 시간입니다. 긴 말하지 않고 가계부랑 필요한 상품들, 장비들 꺼내서 돌아올게요. 오늘도 이제 매번 그랬던 것처럼 가계부를 보면서 예산을 함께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요 검은색이랑 문진이, 검은색 바인더랑 문진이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여러분? 진짜 최고. 계산기가 두 개가, 아니, 계산기를, 트레이는 두 개를 꺼내둘게요. 일단 월요일에 6만원, 다음에 화요일에 15,000원 있었고요. 수요일에 4만원 예산이었고, 다음에 목요일에 10만원 예산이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총 얼마냐면 10만원, 15, 16, 17, 18, 19, 20, 21, 21만 5천원. 총 21만 5천원 이고요. 이제 여기서 지출된 금액을 모두 빼줄 거예요. 지출된 금액을 모두 빼주려면은 얼마나 지출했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가계부로 살짝 시점을 돌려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일단 보시면은 5월 20일 월요일에 제가 외출을 했어요. 그래서 반지 2개 구매를 해서 19,000원 지출이 있었고, 여기 같이 치울게요. 그 다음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을 사서 마셔가지고 11,600원. 그 다음에 코인 노래방을 함께 가서 노래를 불러가지고 15,000원 지출이 있었고, 그 다음에 오락실을 갔어요. 이때가 그 제가 인스타에서 만났다는 언니, 친해진 언니를 이제 만났다는 그 날이었는데요. 함께 오락실에 갔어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3만원을 인출을 했는데 그 수수료가 1,300원이었고요. 그 다음에 거의 다 언니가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3,000원밖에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 알록달록 귀여운 요 계산기를 15,800원 주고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월요일에는 5,700원에 오버 지출을 했고요. 이거 잠깐 빼줄게요. 그 다음에 5월 21일 화요일에는 간식으로 이제 초코라떼를 마셨어요. 이제 그 월요일에 만난 언니가 저번에 라방 이벤트를 했는데 라방에서 번외로 이제 많은 소통을 해준 사람에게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주겠다, 이런 번외 이벤트를 해줬었거든요. 근데 제가 거기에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당첨이 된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스타벅스를 가서 저는 그 쿠폰으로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엄마는 초코라떼를 드셨습니다. 그래서 5,700원 지출이 있었고요. 5월 22일에는 이제 친구를 만난 날이었어요. 그래서 친구가 밥을 산다고 해서 그럼 내가 커피를 사겠다 해서 이제 공차를 가서 친구는 신메뉴를 먹었고 저는 늘 먹던 그 초콜릿, 쿠킹크림 뭐 그런 거, 그런 메뉴를 먹어서 이제 11,100원 지출이 있었고, 그다음에 편의점에 갔는데 타이거 맥주가 맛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세 캔이랑 그 여러 세 가지 맛 한 캔씩이랑 그리고 맥주잔 해서 세트로 9,000원으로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안 살 수 없다 해가지고 9,000원 구매를 했고요. 마지막 5월 23일에는요. 잠시만요. 5월 23일 목요일에는 이제 동생이랑 먼 곳으로 외출을 하는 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맥도날드 이제 그 드라이브 스루에서 맥도날드 그거를 포장해서 가면서 먹느라 15,100원 지출이 있었고, 그다음에 PC방을 갔어요. PC방에서 원래 비회원 요금제로 네이버페이로 2,000원을 결제했는데 그거는 그 이제 구매 확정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얻은 돈이라 그냥 여기에서는 사용 금액으로 쳐주지 않았고요. 동생이 게임을 하는데 시간이 모자라서 40분을 더 넣었어요. 그래서 1,000원 지출이 있었고, 커피를 마셨어요, 동생이랑. 그렇게 해서 메가커피를 가가지고 동생은 연유 라떼, 저는 뭐더라? 무슨 라떼를 먹었는데 진짜 제가 생각한 맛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좀 실망하면서 마셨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집 쪽으로 와가지고 밥으로 가족들끼리 이제 막창을 먹었어요, 저녁으로. 그래서 이제 계산할 때 제가 그냥 제가 냈습니다. 그래서 9만원 지출이 있었고, 그러고 나서 이제 동생 집에 가가지고 2차를 하고 저는 택시를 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8,500원 지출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총 지출액이 4일 동안 21만 4천원 네, 지출을 했고요. 지금 예산으로 제가 잡아둔 금액이 21만 5천원이었어요. 그래서 빼기 21만 4천원을 하면 1,000원, 1,000원 남기고 모두 사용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일단 요거를 정리를 해줄게요. 이런 경우는 또 저도 처음이네요. 다 쓰면 다 썼지 1,000원 남기는 것도 웃긴 건데, 그죠? 이렇게 해서 요 작은 아이는 넣어줄게요. 그리고 가계부를 넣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게 있습니다. 1,000원으로 저축을 하는 건 너무 아쉽지 않아요, 여러분? 그쵸? 전 아쉬운데. 그러면은 이게 더 빨리 끝나잖아요? 그래서 짜잔! <laughs> 이거는 제가 억지로 만들어낸 수입은 아니고요. 그 부수입이 있었어요. 부수입은 이제 원래는 한 달의 마지막에 이제 최종 정산할 때 하기로 했었는데 이번 부수입은 그냥 오늘 같이 한번 해주려고 합니다. 어떤 부수입이 있었냐면 틱톡 라이트인가? 그걸로 5만원을 맞춰서 제가 출금을 했고요. 그다음에 통장에 떼굴떼굴떼굴떼굴 굴러다니던 돈 10,300원 해가지고 총 60,300원 네, 부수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60,300원을 더해준 1,000원 더하기 5만원 더하기 10,300원은 61,300원. 오늘 저축할 수 있는 금액은 61,300원 되겠습니다. 아, 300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저축을 해줄 거고요. 이거는 이제 그 제 수입 전용 요일마다 이제 수입이 들어올 때가 있으니까 그때 사용해 주려고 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저금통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이거는 제가 이따가 촬영 끝나고 합쳐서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그 뭐죠? 이거 저축을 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진행이 될 거예요. 왜냐면요, 정해져 있거든요. 지금 제가 두 번째인데 금액을 제가 잘못 계산을 해가지고 일단은 복권 금액이 여기 11,000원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11,000원 저축을 해줄 거예요. 금액 복권은. 일단 복권 금액은 11,000원이고요. 11,000원을 어디다가 저축해 줄 거냐면요. 여기다가 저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거 22번 프렌치 벌, 아무튼 요런 색이 있대요. 11,000원. 11,000원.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야! 기분이 좋군요. 딱 맞으니까. 61,000원 빼기 11,000원. 5만원이 남았어요. 5만원은 어디로 갈 거냐? 제가 지금 첫 판매를 이제 목적을 두고 있는 뭐라 그러지? 아, 폭파를 목적으로 두고 있는 요 시네마 속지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금액을 맞춰서 넣어줄 건데 지금 48,000원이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2,000원을 빼고 5만원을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 다 채웠네요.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 언제 이렇게 빨리 됐지? 당황스러워요. 이거는 빼줄게요. 아싸! 폭발 속지가 하나 더 생겼네요. 자, 그 다음 2,000원이 나왔죠? 요 2,000원을 어디다가 저축을 해준담. 일단은 한번 싹 훑어보는 시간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정했습니다, 여러분. 바로 여기에 넣어줄 거예요. 앨리스 속지. 앨리스 속지에 보니까 여기 딱 2,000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2,000원은 앨리스 속지. 왜냐면 제가 지금 계획한 게 저 시네마 속지를 이제 폭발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 다음은 요 속지를 1순위 폭파로 이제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네, 그렇게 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축은 끝났고 이제 정리하고 돌아올게요. 여러분, 제가 지금 오늘 촬영일이 5월 24일이에요. 그래서 내일 25일에 첫 출근을 한답니다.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시점에는 제가 첫 근무를 하고 집에서 이제 쉬고 있는 시간일 텐데 좀 오랜만에 출근하는 거라 그런지 조금 긴장이 되고 떨리네요. <laughs> 그래도 출근 잘 하고 오겠습니다. 출근에 대한 후기는 이제 2차 정산할 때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떨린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또바기 마을에 놀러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꼭 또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다음에도 또바기 마을에 또 놀러와 주세요. <laughs> 넷째 주 잘 보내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여러분, 안녕.